사랑스러운 아이들을 위한 옷부터 자연의 색이 우아한 우리의 전통 옷까지 모두 솜을 넣어 한 땀 한 땀 누빈 우리의 전통 누비 바느질 솜씨입니다. 오늘은 이귀숙 장인을 만나러 갑니다. 누군가의 갤러리와 작업실을 찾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선 행운입니다. 오랜 세월 작업의 흔적이 고스란히 전시된 공간이라서 더욱 설레입니다.
여기에 제 보물이 있습니다. 제가 꺼내서 보내, 보여드릴게요. 이 풍차 바지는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앞뒤가 튀어 있습니다. 뒤가 튀어 있습니다. 아이가 대소변을 볼 때 기저귀 갈아주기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옛날 어르신들이 참 지혜롭게 옷을 지어서 입혔던 것 같습니다. 두렁치마라는 어, 요걸 만들어서 또 이 아이한테 입혔던 것 같습니다. 앞에 주름을 이렇게 맞주름을 잡아서 이쪽을 오른쪽 왼쪽을 움직였을 때 이 아이가 좀 편안하게 어, 옷을 입고 활동하기 편해서 누워있을 때 그래서 이렇게 맞주름을 줘서 동다리 저고리라고 해서 어, 아이들의 옷은 어, 고름이 짧지 않습니다. 한 번을 돌려서 고름을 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끈이 이렇게 긴 이유가 아이가 이 고름을 하면 힘들잖아요. 자꾸 벗겨지잖아요. 얘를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서 아이 옷은 거의 다 그렇습니다.
소중한 작품들은 갤러리 곳곳에 예쁘게 전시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에 제 작품들이 보이죠? 어, 제가 손으로 누빈 어, 누비 저고리들입니다. 이 삼회장 저고리는요, 어, 품이 참 작아 보이죠? 그런데 이것은 옛날 우리 조선시대 때 어, 어린 아이가 입었던 저고리라서 이렇게 품이 작아요.
이렇게 우리 조상들은 목화로 채취한 솜을 옷 사이에 넣어 누빈 옷들을 다양하게 즐겨 입었습니다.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은 손으로 누빈 옷들을 많이 만들어 입혔죠.
어, 어릴 때 저는 옷을 이렇게 사서 주는 옷을 참 입고 싶어 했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어머니께서 옷을 다 지어서 입혀줬기 때문에 그 이제 이런 기성복이 너무나 입고 싶어서 어, 엄마한테 예언도 해보고 막 그랬었는데, 어, 지금 지나고 보니까 그때가 되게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 어, 제도를 해야 되는데 보여드릴게요. 어, 애기 돌복은 꼭 아, 아기의 치수를 재지 않고 그 평균 수치를 해서 옷을 잘 지어요. 그래서 등 길이가 삼십육 정해놓고요. 근데 항상, 어, 어깨 처짐을 주고요.
무슨 일이든 첫 시작이 참 중요합니다. 누비도 마찬가지랍니다.
그 옷의 기본이 되기 때문에 제도를 참 잘 그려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어, 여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서, 음, 도련을 그릴게요. 어, 저희 이 앞선 보면 앞도련, 뒷도련, 앞섭 이게 이렇게 곡선이 직선 같은 곡선이에요. 뒤에도 보면 직선 같은 도련, 약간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게 약간 이렇게 살짝 위로 살짝 이렇게.
이번엔 본을 뜰 차례입니다.
네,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천 위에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제가, 어, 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저희 누비는 한 올의 어떠냐에 따라서 이 올을 어떻게 튕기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옷이 이렇게 비틀어지지 않고, 어, 엉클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천을 일반 한복은 여기 위에다 놓고 본을 놓고 그냥 그리기만 하면 되는데, 저희는 올을 하나, 한 올도, 어, 이렇게, 어, 튕겨서 올 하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이제 제가 시접을 얼마나 줄 건가를, 그러면 이 선을 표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천을 튕, 튕겨야 됩니다. 음. 이렇게 튕겨 놓고 그냥 두면 안 됩니다. 도로, 어, 이 뺐던 것을 도로 제자리에 되돌려 놔야 됩니다.
마름질 하나를 할 때에도 그녀는 늘 입는 사람의 편안함을 고려합니다.
이 선이 튕겨져 있기 때문에 이 바느질이 너무 많이 들어가도 좀 불편해요. 그래서 안감은 천이 된 다음에 저희 명주가 이게 삼십칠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될 수 있는 대로 자르지 않고 하나로 재단을 해서, 어, 연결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이게 뒷판 안감인데요. 안감은 제가, 어, 등수를 가르지 않고, 어, 한, 한 면으로만 한 장으로 이렇게 어, 재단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등, 아이들 옷은 등, 어, 등솔이라든가 이게 바느질 그 자국이 많이 남으면 좀 불편하기도 하고 있잖아요. 우리 사람 옷이 이렇게 보면 여기 제가 옷도 여기 뒤에 보면 극감과 안감을 대고 제가 홈질을 하겠습니다. 어, 홈질을 할 때는 일반 홈질이 아니고요. 어, 섞은 홈질이라고 해야 됩니다. 왜? 홈질을 하면 한, 한쪽에 터지면 쪼르륵 다 터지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반박음질을 한 번씩 해줘야 됩니다.
겉감과 안감을 포개 놓고 가장자리를 곱게 홈질하는데요. 옷의 전체 모양을 결정짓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 다음엔 뽀얀 목화솜이 등장합니다.
어, 얘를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그래야 두툼하지 않고 여기가 투박하지 않습니다. 큰 것만 흰색이 아닌 저기는 또 누빌 때 얘들이 바늘 사이에 끼어 들어가면 조금 힘듭니다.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서 솜을 이렇게 제거를 해준 다음에 네,
소음이 있어서 그 바느질 하기 더 어렵지 않나요?
조금은 힘듭니다. 일반 극감과 안감 감으로만 하는 것보다 솜이 들어가면 조금 바늘이 좀 뻑뻑하기도 하고, 어, 좀 잘 안 빠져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래 하다 보면 그 요령이 있습니다.
솜을 넣어 옷의 보온성을 살리고 옷이 쉽게 해지지 않도록 했던 전통 바느질 기법. 누비는 한국만의 독특한 바느질 기법입니다.
어, 서양 바느질은 그냥 바느질 뿐이에요. 그러지만, 어, 누비는 저희 전통의 그 맥을 잇는 거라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기다림 같아요. 기다림. 많이 기다려야 하나의 작품이 나오기 때문에 많이 기다려야 되는 그 기다림과 설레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름질에서부터 올 튕기기, 솜 넣기, 홈질하기 등 손누비 한 땀을 뜨기 전까지 여러 번의 언덕을 넘어야 합니다.
옷, 옷의 형태가 흐트러지지 않게 해서, 어, 그리고 어, 내가 누비고자 하는 그 선이 직선인지 아니면 선이 약간 흐트러졌는지를 잘 확인한 다음에 시침을 해야 됩니다. 이제 시침은 이제 근데 옷을 지어 보니까 킬트를 제가 바느질을 제일 먼저 잡았어요. 근데 한 십 년쯤 하다가 보니까 서양 바느질이잖아요. 아, 그러면 우리 바느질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항상 있었는데, 어, 선생님의, 어, 서울 문화원이 있을 때였었어요. 그때 저희가 견학과 전시회를 한, 이렇게 가게 되었는데요. 그때 저 아이의 애기 풍차바지를 보면서 제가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근데 그때 아, 우리 이 바느질을 배워야 되겠다 하고,
화려한 서양 바느질과는 달리 누비는 단출합니다. 삼 밀리미터 간격으로 한 땀 한 땀. 이 안에도 규칙이 있습니다.
요 지금 제가 어, 네 칸에 하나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네 칸 안에서도 중심이 있습니다. 그 중심을 먼저 누빈 다음에 양쪽으로 누벼 주셔야지만이 또 요 안에서도 또 이게 움직이지 않게 또 그, 어, 선이 직선으로 예쁘게.
삼 밀리미터 간격으로 한 땀 한 땀 이은 누비땀은 마치 빗줄기처럼 보여서 촘촘한 밭고랑 위에 비가 내리는 풍요로움을 상징하기도 한다네요. 그렇게 수천 수만 번의 바느질을 거쳐야 비로소 옷 한 벌이 탄생됩니다. 정성을 넘어 신성한 기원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누비는 제가 사실은 종교는 불교인데요. 어, 수행인 것 같습니다. 어, 한 땀 한 땀 뜨면서 어, 자기의 마음, 마음과 어, 모든 것을 놓아버려야만이 누비가 되는 것 같고요. 많은 머릿속에 복잡하다든가 이렇게 하면 저는 누비가 좀 안 되고 이래서 그날은 서양 바느질을 시작하곤 합니다.
지금껏 단 하루도 허투루 바느질을 하지 않았던 이귀숙 씨.
나왔어요.
어, 왔어요? 오늘 뭐 촬영한다더니 잘했어요?
네. 예, 잘하고 왔고요.
어.
바쁜 일 없었어요?
지금 연구소 갔다 와가지고 지금 이거 조립해서 내일 납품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아, 네. 아, 네. 네. 네.
남편이 자신의 공장 이 층에 부인을 위해 작업실을 마련해 주었다는데요. 이곳에 오면 그녀의 바느질은 더 노련해지고 힘이 붙습니다. 조용히 손끝에 몰두하는 시간. 주로 큰 작품을 할 때 그녀는 이곳을 찾습니다.
진짜 크네요.
이게 이제 뭘 만들고 계신 거예요?
네, 저희 남편 두루마기인데요. 이 중치막을 응용을 해서, 어, 제가, 어, 두루마기를, 남편 두루마기를 좀 화사하게 이렇게 홍화물을 들여서, 어, 지금 짓고 있는데요.
우리네 어머니들이 그랬던 것처럼 누비는 누군가를 위한 지극한 정성입니다. 그녀에게는 고난의 다른 이름이기도 했는데요. 갑자기 찾아온 병마. 하지만 그녀에겐 누비가 있었습니다.
항암을 하면서 어, 삼 일 정도 항암을 하고 오면 어, 사경을 헤매다가 어, 사 일째부터 이걸 누비기 시작을 해서 제가 팔 개월이라는 긴 시간을 어, 이 누비를 이 두루마기, 남편 두루마기를 하면서 누비면서 어, 되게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 누비를 시작하지 않았더라면 어, 약간의 우울증과 아, 모든 게 한꺼번에 쏟아져서 제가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들게 항암을 어, 했을 텐데 어, 이 누비로서 음, 행복하게 그리고 어, 즐겁게 어, 투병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 옷을 보면 한 땀 한 땀에 지나온 시간들이 보인다고 하는데요. 치열했던 삶의 흔적입니다.
이거는 뭐, 뭐, 무슨 작업하는 거예요?
음, 당신 두루마기예요. 중치막을 응용해서 중치막 옛날에 이렇게 넓은 이런 두루마기 있잖아요.
네. 응.
어, 조선시대 때 입던 옷을 어, 그것을 우리 지금 당신이 입을 수 있, 있게끔 재단을 해서 지금 누비고 있어요.
투병 중에도 바늘을 놓지 않았던 부인을 곁에서 지켜보는 심정이 오죽했을까요?
이건 저거보다 색상이 되게 밝네요.
네, 프로 좀 밝게 해봤어요. 당신한테 어, 약간 좀 밝게 좀 보이라고 예, 예, 다시 시작했어요. 음,
누비가 부인에게 어떤 의미인지 잘 알기에 걱정은 접었습니다.
당신이 색깔 괜찮죠? 음, 밝고, 어, 어.
어, 색깔이 되게 어, 밝긴 하네.
네, 어, 진짜 좋아졌는 것 같아요.
음, 옛날 거하고 비교해보면 이게 나오니까.
네, 네, 네. 항상 손을
지금은 작품에 대해 의견을 나누는 조력자가 됐습니다. 바늘 가는데 실 간다는 말은 이런 때 쓰는 거겠죠? 이귀숙 씨도 기계설계 회사를 운영하는 남편과 아들의 성실한 조력자를 자처합니다. 산을 좋아하는 남편도 부인이 오르고 싶어하는 인생의 산을 잘 알고 있습니다.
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직접적인 그런 도움보다는 옆에서 그 집사람이 할 수 없는 뭐 이제 그 하는 기록이라든지 아니면 뭐 전시회 같은 거 하면은 가서 그 디피할 때 그 하는 거 그런 것 좀 도와주고, 그다음에 이제 기록을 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이귀숙 그 갤러리라고 하는 거를 저희가 오픈하면서 거기에 필요한 그 도어록을 저희가 이번에 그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저희가 찍어가지고 기록해뒀던 그런 사진들을 한 컷 한 컷 그 소중하게 간직했던 거를 모아서 제가 이번에 그 도화록 만드는데 그 사진을 활용을 했습니다.
이귀숙 씨의 갤러리는 전통 누비에 관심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얘를 보세요. 손을 댔을 때 선생님 어디가 제일 지금 괜찮아?
십삼 년 전 누비를 처음 보고 반했던 그날, 이귀숙 씨는 무작정 누비장 김혜자 명인을 찾아가 배움을 청했는데요. 서울과 대전을 무수히 오가며 스승의 바느질을 배우던 십여 년, 그 깊은 가르침의 한호를 이제는 수강생들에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건 중요무형문화재 백칠 호 누비장 김혜자 선생님의 대전 충청 지부 수업을 하는 곳입니다. 처음 음, 수업이 거의 애기, 애기 옷을 주로 하고요. 어, 마지막 학기에는 자기 저고리를 제도하는 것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녀의 남다른 손재주와 감각을 눈여겨보던 김혜자 명인이 삼 년 전 무형문화재 이수자 심사를 제안했습니다.
됐잖아요. 그럼 요렇게 돼야 돼. 바느질을 숨겨서 똑같이 가요. 그죠? 이게 바, 매듭이 없는 옷이에요. 직각으로 세워. 딱 눕히지 말고 해서 대를.
아, 들어갈 때 직각으로?
어.
어, 오케이.
그저 손끝의 기술이 아닌 몸의 감각, 그녀가 늘 강조하는 것입니다.
양장은 이렇게 태어, 이렇게 가다가 잘못됐을 때는 또 대박음질을 해서 어, 미싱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근데 저희 옷은 매듭이 잘 없어요. 매듭을 최소화해서 매듭을 손으로 잡았을 때 매듭이 어, 잡히지 않아야 되, 되는 것이 저희 옷이에요. 그래서 누비 옷은 매듭이 거의 없습니다. 안으로 극감과 극감 안에 솜이 있기 때문에 솜 사이로 그 매듭을 숨겨야 되는 바느질입니다. 얘를 어, 촛물을 들여서 실을 어, 좀 밥, 풀 먹여놓은 것처럼 빳빳하게 해놓고 바느질을 해야지 바느질이 어, 이렇게 말리지 않고 잘 돼요. 그래서 이걸 그러면 안 돼, 인연아. 네, 그러면
자, 선생님 이거 지금 처음 해보시나요?
네.
잘 되세요, 지금?
네, 선생님 가르쳐준 대로 하니까 제대로 되네요.
실에 초를 발라 튼튼히 해주는 것도 누비의 한 과정입니다.
초를 실에다가 묻혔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여기에다 하면 옷에다가 다 묻어요. 그래서 이게 실을 아까 좀 빳빳하게 해준다 했잖아요. 지금 그 과정이에요.
서양 자수에 밀려 점차 사라져가는 전통 누비. 하지만 언제 봐도 낯설지 않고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게 우리의 누비입니다. 아무리 서툰 솜씨라도 흐뭇한 정이 배게 마련이죠.
아, 아기를 위해서 이불하고 아기 배냇옷하고 조끼, 그리고 이제 이 풍차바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 제가 어릴 때 기억에 할머니가 색동저고리 치마를 이렇게 해주셔서 한 여섯 살, 여섯, 일곱 살까지 입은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게 지금 계속 나이 먹을수록 더 그 생각이 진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젊었을 때보다. 그래서 아이한테 어, 옛 것을 그냥 이렇게 평생 기억해주고 또 할머니를 기억해주는 추억으로 만들고 싶어서 제가 시작했습니다.
매주 금요일 누비 교육이 있는 날이면 작업실의 공기는 뜨거워집니다.
하나를 띄우고 바늘을 여기 끼울 때 여기서 이까지 가는 거야.
네. 아, 여기서 여기까지요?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렇지.
음,
그래야지만이 얘를 누빈 다음에 이 실을 가지고 또 누비면 다른 실을 안 해도 되겠지.
음, 음. 아, 그럼, 그럼 서로 엇갈리게 이렇게 놔야 돼.
그렇지, 그렇지. 어, 한 칸을 디, 이렇게 띄워서.
바느질이 단순한 기술이 아닌 감각과 안목으로 제자들의 몸속에 녹아들길 그녀는 바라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하고 대충 설명을 하고 지나가시는 게 아니고 그 과정 하나하나를 항상 다 체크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설명만 해주시는 게 아니고 확인을 해주시고 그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한 작품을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계속 반복 작업을 해서 익숙해지는 것보다는 한 번 했는데 또다시 하려면 잊어버리고 이런 게 많아요. 근데 선생님이 그때그때 꼼꼼하게 짚어주시니까 한번 다시 공부하고 또 하고 매 과정이 그렇게 왔던 것 같아요.
가르친다는 것은 배운다는 것과 다름이 아님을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스승에게서 받은 전통의 맥을 귀하게 전하고픈 마음입니다.
어, 지금의 청소년이라든가 이런 조금 느리게 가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 누비가 많이 어, 젊은 친구들한테 많이 어, 보급이 돼서 어, 좀 누비를 많이 알아줬으면 좋겠고, 어, 우리 옛날 옷들을 지을 때 그 옛날 조상님들의 그 의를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하지 않고 하지 않습니다.
바느질 하나로 사랑과 정성을 함께 누비는 이귀숙 장인. 그녀의 소박한 꿈이 한 가지 있다는데요.
지금 누비라는 게 모르시는 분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어, 저는 이 누비를 어, 지금 세대에 어, 보급을 하자면 어, 젊은 친구들이 청바지 위에 조끼, 누비 조끼를 하나 걸칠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어요.